오늘 시장 흔든 숫자 피피아이 금리 인하 잠깐 멈춤. 칠월 피피아이 전월 영 점 구 퍼센트, 전년 삼 점 삼 퍼센트, 삼 년 만에 점프. 이 년물 금리 삼 점 칠삼 퍼센트. 스왑 마켓 구월 인하 확률 팔십오 퍼센트로 하향. Big cut보다 이십오 비피 가능성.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오백 보합. 겉은 버팀 내부 하락 삼백오십 개. 인텔 급등. 정부 지분 논의 소식. 애프터마켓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가이던스 약함. 유나이티드 헬스 버크셔 해서웨이 오백만 주 매수 확인. 왜 올랐나? 항공료와 포트폴리오 매니지먼트 가 튀어 헤드라인을 밀어 올림. 일시 요인 가능. 연준 페더럴 리저브 포인트 속도 조절. 이십오 비피부터가 베이스. 체크리스트. 마진 민감 업종주의 대형 기술주 방어력 이 년물 추적. 에스이씨 인베스코 갤럭시 솔라나 spot 이티에프 접수. 솔라나 달러 이백 회복. 비트코인 dominance 여섯 개월 최저. alt season 논쟁. Retail sales consumer sentiment 대기. 강하면 인하 베팅 축소, 약하면 성장주 순환. 오늘은 물가 점프 대 일시 요인. 금리는 완만 인하 쪽, 주식은 체력 분산, crypto는 이티에프 모멘텀. 스콧 베센트 연속 인하 지시 아님. 중립금리 모델은 현 수준보다 약 일 점 오 퍼센트 피 낮을 수 있다. 무살렘 다음 달 인하는 판단 이르다. 바킨 칠월 소비 환경 개선 신호.